안녕하세요. 보험이 좋다 굿보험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루 입원 일당 삼십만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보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도 아주 쉽고 아주 빠르게 또 정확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좋은 보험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입원을 하게 되면 일 인실, 이 인실에서 삼 인실, 사 인실에서 육 인실을 놓고 입원을 하게 되죠. 오늘 소개해드릴 입원비 보험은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이 인 이상의 입원실이 아닌 실비에서도 백 퍼센트 보상이 안되고 건강보험 적용도 안돼서 큰 돈이 나갈 수밖에 없는 일 인실 입원했을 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현재 입원을 하고 있는 병원이 어떤 병원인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병원의 기준은 병원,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으로 나눠지고 특히 상급종합병원은 보건복지부에서 지정한 병원을 말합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전국에 있는 상급종합병원은 현재 총 사십오 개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내가 살고 있는 근처 병원 중에 상급종합병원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부터 이십육 년도까지는 전국 상급종합병원은 이십사 년 일월 달이 되면 보건복지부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 입원하고 실손보험 청구하게 되면 백 퍼센트 보상이 안됩니다. 이천구 년 시월부터 판매된 실손의료비 특약의 약관을 보면 상급병실료 차액 내용이 보이실 텐데요. 제가 이해하기 쉽게 계산법도 알려드릴게요. 이거 알면 오늘 소개해드린 보험 안 궁금할 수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걸 대비한 보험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일 인실 이용 시 하루 오십만 원의 병실료 발생하고 기본 병실료 칠만 원으로 가정했을 때 상급 병실료와 기본 병실료를 뺀 금액 사십삼만 원의 오십 퍼센트를 계산을 하면 이십일만 오천 원이 됩니다. 하지만 실비에는 일일 평균 금액 십만 원 한도까지 보상이기 때문에 십만 원으로 보상이 되고, 만약 상급 병실료가 이십만 원이고 기본 병실료가 동일하게 칠만 원이다. 그러면 동일한 계산법으로 하면 총 육만 오천 원을 보상을 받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의문점 하나 무조건 있을 겁니다. 삼 차 병원인 상급종합병원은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이 아닌데 이게 의미가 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삼 차 병원이라고 해서 중증 환자 등록된 분들만 갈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일 차, 이 차 병원에서 진료받고 내가 상급종합병원에 추가 진료를 받고 싶다고 의사분의 말씀을 하시면은요, 진료 의뢰서를 발급을 해줄 건데요. 이 진료 의뢰서를 가지고 상급종합병원에 방문하시면 추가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했을 때 편안한 환경과 편안한 안식처와 같이 지내려면 다인실 병실보다는 일 인실이 당연히 좋은 건 아실 텐데요. 다만 쉽사리 입원하기에는 병실료가 많이 부담이 되는 게 현실일 겁니다. 이럴 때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설계 보여드릴 건데요. 가입 나이는 영 세부터 칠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다만 최소보험료 일만 원 기준으로 가입할 수 있는 나이는 만 십사 세까지 가능하고요. 십오 세 이상부터는 최소보험료 만 오천 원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험심사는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일반 심사와 간편심사로 나눠지고, 일반 심사 기준 보상은 상급종합병원 입원 시 일일 오십만 원까지 보상이 가능하고, 간편심사 기준으로 일일 삼십만 원까지 보상이 가능합니다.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열 살 남성 월보험료 만 구십팔 원, 상급종합병원 일일 입원 일당 오십만 원이고요. 동일 조건 설계 시 열 살 여성 기준 보험료 만 이백오십삼 원입니다. 여기까지는 십사 세까지 가능한 최소보험료 기준 설계안 말씀드렸고, 십오 세 이상부터 칠십 세까지 가능한 설계안도 보여드릴게요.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삼십 세 남성 직업급수 일 급으로 월보험료 만 오천이백칠십팔 원이고 상급종합병원 일 일 입원 일당 오십만 원입니다. 동일 조건 설계 시 서른 살 여성 기준 보험료 만 오천팔백오십이 원. 마지막으로 가입나이 최대인 칠십 세 설계 보여드릴게요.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칠십 세 남성 직업급수 일 급으로 월보험료 만 오천육백삼십사 원으로 상급종합병원 일 일 입원 일당 오십만 원입니다. 동일 조건 설계하면 칠십 세 여성 월보험료 만 오천십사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어린 자녀가 있거나 또는 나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싶거나 또는 부모님에게 추천을 하고 싶으신 분, 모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월보험료 일만 원부터 만 오천 원으로 일 일 입원 일당 오십만 원 받는 플랜 소개해드렸는데요. 보험 설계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설계에서 보험료와 보상 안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